엄청 <laughs> 진짜 맛있어. <laughs> 아침에 반디본이 일어나서 두 시간 정도 놀다가 낮잠을 잔 지 한 시간이 조금 넘었어요. 이제 슬슬 깰 때가 돼가지고 저도 이제 자유시간은 끝입니다. 어, 누워있었더니 엄청 얼굴이 부었네. 허스텔라 리틀 드롭스 리버스 데이 앰플. 토, 토너로 가볍게 그냥 닦아서 수시로 사용해주거든요. 제가 육아하는 집의 현실 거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전쟁 난 거 아니죠? 정말 매일매일 치워도 치운 게 하나도 티가 나지 않는 그런 반디 월드입니다. 매일 전쟁이에요, 매일. 이제 반디가 곧 깰 거니까 살짝 정리를 해볼게요. 반디가 깼습니다. 잘 잤어? <laughs> 잘 잤어? 응? 헉, 보세요. 반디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하고 으라차차차. 힘이 없어? 일어나자마자 힘이 안 나? 으라차차차차. 옳지! 브이로그를 못 찍은 사이 반디가 이만큼이나 컸어요. 안녕 이모들. 아, 이모들만 하면은 서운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안녕 이모 삼촌들. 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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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안녕 이모들. 안녕 이모들. 밖에 눈이 왔어요. 눈이 왔어요. <laughs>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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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빠가 온 것 같은데?
아빠라고 해줬으면 아빠라고 한 번 더 해주면 안 될까요, 반디야? 안 될까요?
확실해?
뭐?
아빠라고 한 거 맞아?
응. 아빠. 어, 이제 한다 진짜.
뭘 했다는 거야 방금? 아빠 <laughs> 그게 아빠야?
아바바바.
아! 암냠냠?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우와 잘 먹어. 이렇게 잘 먹는 애기가 어디 있어요?
우리 또또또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우리 애기 밥 잘 먹는 우리 애기 얼굴을 긁었네. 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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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들어간다. 우르르르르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밥 맛있어.
아,
엄마 어 아이 에이.
이빨 아기 도깨비 아기 도깨비 이빨 이렇게 많네.
오늘 이게 진짜 봐봐 chaeyoung. 엄마 이게 엄마 이게 아니고 엄마 엄마 이렇게 하잖아.
응.
아빠도 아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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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laughs>
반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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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디야 놀자.
옳지. 아이 커찡들 커찡들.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반디의 하루. 우리의 반디는 정말 못 말려.
반디야 놀자.
나에게 맡기대요. <laughs>
<laughs> 아, 아, 아기 도깨비 아기 도깨비 아, 어이구.
오르르 오르르 오르르. 우와 진짜 잘 먹는다 우리 딸. 어떻게 이렇게 잘 먹어요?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독두꺼비.
왜 독두꺼비야?
어이구. 아, 떡두꺼비.
<laughs>
<laughs> 밥 잘 먹으면 아빠가 선물 주지.
뭐 줄 건데?
뽀뽀.
<laughs> 필요 없어야 해. 태! 태.
좋대 좋대.
완전 태! 해, 태. 옳지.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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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꼬르지요 마르지요.
짜잔. 오늘 발사믹 아예 그걸 시, 그 소스를 줄까?
아주 바람직한 맛이야?
맛있어. 수비드 닭고기 맛있죠? 아이고! 만두가 가고 싶은데 지금.
만두 좋아하는데 만두를
우리 집 반디 뒤치다꺼리하는 만두. 아이고, 또 준 거야? 또 만두 먹으라고? 길이 많이 녹았다.
일로 오거라! 일로 오거라! 아빠한테 오거라!
아이고, 왜 그래 또 올리라고. 하지마. 하지만 반디는 아, 아빠가 불러도 오지 않죠.
아빠한테 오세요.
엄마 껌딱지인데?
아니, 과자 줄게. 일로 올래?
<laughs> 뭐야? 어, 난리가 났네.
안 줄 거야?
닭고기 먹고 응가하고 분유 먹는 반디몬입니다. 반디 혼자서도 엄청 잘 잡고 먹는다. 그치? 반디 일로 와봐. 응? 꿀꺽 꿀꺽 삼켜봐. 골고루 먹으니 맛있다. 냠냠 냠냠 냠냠냠냠. 맛있게 먹어요. 냠냠냠냠냠냠 냠냠 냠냠냠냠. 발바닥이 엄청 많이 컸어요. 원래 한 여기 이 정도 됐었는데 이제 여기까지 와요. 그녀의 왕발은 누구를 닮았는가? 엄마를 닮았죠. 근데 그거 지지? 지지.
<laughs>
자, 손 빼.
반디야, 반디야. 산책하러 가야지, 희동이.
안녕.
안녕. 근데 중요한 게 어제 희동이 산책하고 나서 다시 처음 찍는 거야. 다음 날이 해버렸어. 아이고, 아가씨 기저귀 갈아요. 기저귀 갈아요. 잠시지만 엄마는 쉬고 올 테니까 아빠랑 독박육아 찍어. 알겠지, 반디야?
Hey baby, stop it, stop it, baby.
아빠랑 싸우지 말고 있으란 말이지.
배고파? 자, 봐봐. 아, 배고파. 기다려, 밥 타올게, 아빠가. 아이고. 반디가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laughs> 괜찮아. 이게 뭐 무서워. 자, 알았어, 자. 응. 그렇게 서럽게 울어, 배고파서. 응? 아빠 째려보는 것이요? 밥 먹으면 신나게 웃을 것이지? 혼자서도 이렇게 잘 먹어. 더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더 먹을 거야? 이씨, 아빠가 이기나 반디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아, 나 아빠 힘으로도 반디를 못 이기겠니? 안 먹을 거야?
반디는 낮잠을 자고 있는데 이제 곧 깰 때가 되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좀 쉬다가 욕실 청소를 간단하게 하고 있으려고요. 근데 다른 분들 집안일 하시는 브이로그 보니까 이 밥솥에다가 안 씻으시고 따로 씻어서 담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찔렸어요. <laughs> 야, 잘 잤어? 두 시간 잤지, 두 시간. 니네 반디 머리 뭐야? 반디 머리 뭐예요? <laughs> 반디 머리 뭐예요? 머리 왜 그래요? 번개 맞았어요? <laughs> 머리, 머리 뭐야? 파인애플이에요? 아기 파인애플? 오이, 치치치치. 오, 스스로도 내려올 줄 알고 이제 다 컸어. 하지만 머리 묶어야 돼, 반디야. 이거 파인애플 머리로 출연할 순 없잖아. 아, 예뻐요! 아, 예뻐요! 어, 얼굴이 안 보이는데. 오, 어, 예뻐요! 아, 예뻐! 근데 고모가 선물 보내줬는데 그거 보러 갈까? 같이 엄마랑? 엄마랑 나가요. 선물이 왔지요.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언니 선물이 왔어요. 짜잔! 완성! 한번 타볼까? 어, 여기 앉, 이렇게 앉아야지. 그래서 어떻게?
Sing a song as we stroll along.
오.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Wheels on my bike go round and
어, 바퀴가 계속 빠져. 앞바퀴가.
along. Wheels on my bike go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my bike go round and round. Watch me roll along.
반디 난폭 운전자야? 운전은 인내가 필요한 거야. 어? 천천히 이렇게 운전해봐.
The wheels on my
<gasps> 응? 에이. 맘마 먹는 거 보여주세요. 아? 아니, 아, 크게 벌려야지. 하나, 둘, 셋. 아! 옳지. <laughs> 얼굴에 묻혔대요. 반디 얼굴에, 반디 얼굴에 묻혔대요. 묻혔대요. 요거 사용할 거예요. 요거는 바솔. 이게 사실 여자 아기들 우리 쓰는 여성 청결제 같이 쓰는 건데 애기용으로 엄청 순한 게 있어서 이거를 선물 받아가지고 보내주셔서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왜냐면 애기 응가하고 물로만 씻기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매번 좀 센 걸로 닦이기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거 잘 쓰고 있는데 이게 또 워낙 순하니까 그냥 손도 전 닦아요. 이렇게. 반디 세수 어푸. 아까 얼굴에 다 묻혔잖아. 이렇게. 예쁜 옷 이게 뭐야? 즈. 로션. 칙칙칙칙. 지금 때반디를 보고 계십니다. 때반디. 이거? 때반디. 때반디. <laughs> 그렇게 서러워? 그만! 그렇게 서러워? 이거? 이거 안 돼. <laughs> 야, 이제 때반디요, 때반디. 과자 줄게, 과자.
왜, 왜? 맛있게 먹어? 한디야 왜 눈을 못 뜨고 있어요? 한디 잘 잤어?
에? 반디? 반디?
아, 아, 서로 빨리 안아줘.
음.
아까 반디 낮잠 자고 일어나서 바로 지금 이거야.
음.
<laughs>
<laughs> 그만큼 육아가 힘들어요.
지금은 새벽 한 시가 넘었어요.
개봉합니다.
저의 생일을 맞아 제가 셀프 선물을 했습니다. 고생한 저에게.
프로.
설렌다. 오랜만에 이런 느-, 감정을 느껴.
그러니까 아이패드 주...
엄청
Hello. 응.
이걸로 열심히 유튜브를 보겠습니다.
몰라.
<laughs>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 오늘 밤엔 이거를 하고 자야겠다. 아이패드 알못이네. 알못 주제에 이걸 샀네. 끊을 땐 어떻게 꺼? 네, 이거 이렇게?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응, 끝. 닫으면 돼.
아, 오늘 브이로그는 저녁부터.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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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반디 내려달래, 오빠. 오늘 제가 받은 케이크를 보여드릴까요?
오.
오늘 사실 제 생일이거든요. <laughs> 이거 보자마자 빵 터져서 아가씨가 보내준 케이크입니다.
충격적이야.
어머님이 보내주신 꽃바구니.
아이패드 이용법이야?
응. 근데 애기 머리 막 때리네. <laughs> 뭐?
아니, 아니. 안전.
미쳤다. 이걸 파는구나.
이 채영 약간 약.
어떡해. 어떡하지? 장 특집이네. 소라장, 전복장, 딱새우장, 연어장, 간장게장. 어떡해.
오빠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그래? 반디 깼어요.
오.
안 짜? 안 짜고 맛있어?
음. 뭐 하고 있어? 음. 이모들은 반디가 더 보고 싶을 거야. 어, 귀여워.
저는 돈가스. 혹시라도 제주도를 오신다면 바삭 돈가스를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asps> 뭐야, 다리 징그러워. 딱새우야?
응.
딱새우가 아닌 것 같은데? 다 먹었어?
어.
음.
아이고? 반디 오늘 응가 안 했나?
뭔가?
응가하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하나, 둘, 셋.
얼굴 빨개지는 거 봐.
응. 하나, 둘, 셋. 힘! 다시. 어.
<laughs> 얼굴 빨개지는 거 봐.
반디 얼굴이 홍당무가 되는데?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밤입니다. 아이고. 반디! 올해 마지막 목욕인데 어때요? 소감이?
조금 뜨겁긴 한데.
반디야. 사우나? 올해 마지막 샤워를 하면 반디는 이제 두 살 언니가 됩니다. 반디야, 그거 뭐예요? 손에 쥔 거 뭐예요? <laughs> 아? 거북이 반디 거야?
Wake up.
<laughs> 옛날에 우리 목주름 하던 거 있지? 그런 게 없잖아. 너무 아쉽.
목주름이 별로 없, 목에 없어.
그리고 허벅지에도 원래 진짜 떼껴 있었잖아.
어, 없어.
손가락 싹 집어넣어요. 근데 지금은 없어.
어, 없어. 그러니까 이제 크, 크고 있는 거지.
때 좀 껴라, 반디야. 에이, 아기 도깨비인데? 이빨이 아기 도깨비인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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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에? 알겠어, 알겠어.
왜, 왜? 왜 반디야?
알겠어, 알겠어.
반디 왜? 반디 왜 울어?
미안해.
<laughs> 반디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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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근데 이, 이 보여주자, 이 보여주자. 이 안 보여줄 거야? <laughs> 울리지 마세요, 아빠.
어, 나 쳐다보고 있네.
아니야, 반디야, 반디야.
어, 눈물 났어.
내일 일어나면 반디야 새해인데 뭐 입고 싶어? 야, 안 돼. 이제 가만히 있질 않아서 이제 이 기저귀 교환대는 못 쓸 것 같아요. 진짜 많이 컸다.
응.
내일이면 새해네. 새해라니 시간 너무 빠르다, 반디야. 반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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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디. 우리 딸 다 컸네. 근데 언제 자? 반디 제아의 종소리 들을 거야? <laughs> 제아의 종소리 들을 거예요? <laughs> 두 살 되려면 삼십 초 남았대, 반디야. 반디야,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육, 오, 이, 일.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